여자 팔자는 을축, 병술, 계묘, 임술, 남자는 기미, 병인, 갑진, 무진. 여자 팔자는 병술, 백호가 있고요. 임술, 괴강이 있으며 일주는 계수가 묘를 바라보는 식신 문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병화에서 술을 보니까 병술 백호인데 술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백호가 두 개. 남자는 임술 괴강인데 술이 하나 더 있으니까 괴강이 또 두 개. 이렇게 됩니다. 자, 일간 계수에서 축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계축 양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축 양인은 일단은 재물을 깨트려 먹는 기운이고 건강, 수명 이런 거를 갖다가 줄이는 기운으로 봐야 되는데, 남편이 이 양미자를 가지고 들어와서 축미충으로 양인을 깨부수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 양인의 해로움이 많이 감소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인의 팔자에서는 술과 축이 있고 남편의 사주에서는 미와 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사주팔자가 진술 충미가 다 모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진술 충미가 다 모였다는 것은 정사각형에 해당하고 다리로 보자면 매우 안정된 다리가 됩니다. 무너지지 않는 다리, 튼튼한 다리가 되는 것이고, 건축물이라면 완전 무결한 건축물로서 지진의 피해에도 무너지지 않는 건축물이 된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균형이 딱 잡힌 궁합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궁합이 매우 좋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궁합의 좋고 나쁨을 여자 팔자에서 관성의 남편으로 왔기 때문에 좋은 남편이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 또 남자의 입장에서는 재성의 띠를 가진 여자가 왔기 때문에 나한테 좋은 마누라다, 이렇게 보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은 궁합을 보려면 구조적으로 봐야 됩니다. 구조적으로 보는 습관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구조적으로 보면 궁합이 좋은지 나쁜지를 쉽게 판단할 수 있고 정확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남자 일간에서 보면 부인의 띠가 소띠이기 때문에 천을귀인의 띠가 왔습니다. 천을귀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것이 대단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수에서 보면 계수의 천을귀인은 사와 묘인데 여인의 입장에서는 사와 묘가 남편한테 있으면 좋겠지만 사묘는 안타깝게도 없기 때문에 천을귀인이라고 해석하기 어렵죠. 병정해유, 해와 유도 없어요. 남편 사주에서. 그리고 을기 자신, 자와 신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국은 뭐냐면 이 남편을 통해서 뭔가 금전적인 이득이나 이익을 크게 가져오기가 좀 어려운 것이고, 뭔가 남편의 혜택을 아주 크게 본다라고 해석하기는 조금 어렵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남자의 입장에서는 병정해유, 해와 유는 없고 을기, 자신, 자와 신도 없고 갑이나 무에서 보면은 축이 천을귀인인데 축하고 미가 천을귀인인데 천을귀인이 여기 딱 있기 때문에 남자는 어찌됐든 마누라 덕을 보는 것이고 부인의 입장에서는 남편 덕을 아주 크게 본다고 해석하기는 조금 어렵다. 다만 진술, 충미 네 글자가 모두 각자 두 개씩 가지고 있어서 균형 잡힌 궁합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부부의 애정운이 원만하고 인생 살아가는데 협조적으로 살게 되며 크게 파탄 지경에 빠지는 궁합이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남자 팔자에서는 물숫자가 없는데 부인이 물숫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축중의 계수, 일간의 계수, 시간의 임수 이런 것들을 물숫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편의 사주에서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정신적인 안정을 꾀할 수 있는 부인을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기 사업의 발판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부인이기도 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녀의 궁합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